안녕하세요. 3월 23일 월요일 하나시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거듭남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그 나라를 살아가는 은혜가 우신 가족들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9장 30절에서 41절까지 말씀입니다. 박정훈 양미애 집사님과 키즈누리 소명, 찬민, 찬영이가 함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입지 않으리라.
마가복음의 구조를 살펴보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전후로 해서 중요한 전환점이 있습니다. 이전에는 이적과 권능을 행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면 이후에는 수난당하는 종으로서의 메시아를 보여주십니다. 이 과정 속에 마가는 제자들의 무지함과 연약함을 자주 드러내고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내용이 바로 예수님의 수난 예고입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에는 예수님의 두 번째 수난 예고가 나오는데 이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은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서로 누가 크냐는 논쟁이 벌어지는 장면이 나오죠.
이러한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할 것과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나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어린아이는 당시 힘없고 연약하고 얼마든지 무시할 수 있는 존재였는데 이런 존재를 귀히 여기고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더 높은 자리와 권세와 명예를 추구하려던 제자들의 생각을 완전히 뒤엎는 말씀이죠. 뒤이어 나오는 말씀을 통해서도 제자들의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이 얼마나 다른지 보여줍니다. 요한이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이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하지 못하도록 금했다고 자랑스럽게 와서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예상 밖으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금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의 행동이 특별히 잘못된 것 같지 않은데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에 있는 특별한 욕심을 알고 계셨습니다. 자기들만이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고 그 권리를 누릴 수 있다는 특권의식이, 그리고 우리에게 속한 사람이 아니면 포용하지 않는 배타적인 태도가 제자들에게 있었습니다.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복음을 말씀하시며 나를 따르라 하시지만 우리는 여전히 영광의 복음을 기대하며 이 세상에서의 명예와 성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낮은 자들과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지 못하고 실력 있고 능력 있고 힘 있고 돈 있는 이들과 함께 어울리려고 합니다. 우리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나와 같이 하지 않는 이들을 적으로 만들고 선을 긋고 배타적으로 대하며 나만이 옳다고 주장합니다. 예수님은 경계를 허물고 모든 이에게로 이 복음의 소식을 증거하는데 우리는 울타리를 치고 경계를 만들어 그 복을 우리만 소유하려 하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우리가 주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교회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우리가 정작 살피고 돌아보아야 될 사람, 그 영혼을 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뒤이어 나오는 말씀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에게 깊은 관심이 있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경계를 허물고 편을 나누고 분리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열려있고 특별히 연약한 자들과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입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19라는 전염병으로부터 큰 위기와 도전에 처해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 자칫 편협한 독선과 배타적인 태도를 취해서는 안 됩니다. 편을 가르고 내가 옳다라는 것을 주장하기보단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을 돌아보고 함께 이 고난을 극복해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신학적인 논쟁과 예배에 대한 분열과 다툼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심으로 인해 화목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고통과 슬픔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참된 위로와 소망이 되어주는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교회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십자가의 복음을 온전히 깨닫기 원합니다. 나의 신앙과 믿음이 지금 무엇을 향하고 있는지, 나의 예배와 종교적 행위들이 무엇을 위함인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를 위한 종교 생활이 아니라 정말로 내 삶의 주인이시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그 나라를 살고 싶습니다. 나만을 위한 십자가가 아니라 너와 우리를 위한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